안녕하십니까, 만당입니다. 오늘은 논두렁 조성하기로 논두렁 야무딱지게 붙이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풀을 자르지 않았는데 논두렁 붙이를 하게 되면 가양에 풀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답니다. 가보겠습니다. 논두렁 조성기를 그래서 곡창군 동네사무소에서 임대를 해다가 논두렁 조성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풀이 무성하게 자란 논두렁 길을 논두렁 조성기가 지나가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모습이며 예초기를 하지 않아도 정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조성하기에 풀이 나 있는 곳을 지나가고 나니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며, 논두렁 조성기 작동할 때는 땅에 습기가 있었을 때 비가 내리는 게 톡톡할 때 이게 가장 잘 조성되고, 물이 너무 많아서 풀이 풀어져서 잘 되지 않는답니다. 이상으로 50마력 이상 트랙터는 일단 저속으로 작업을 해야 되며, 저속 작업을 하게 되면 세차 하부에 부하가 걸려서 세차가 중요할 수 있으므로 저속 작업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이 논에는 물기가 적당히 있어서 논두렁이 부지런히하게 잘 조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땅의 습기에 따라서 논두렁 조성이 잘 되고 또 이렇게 잘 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니, 논두렁 조성하는 날은 비가 내려서 땅이 촉촉할 때 논에 물이 잠기지 않기 전에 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런데 작업을 하고 나니 한쪽은 이렇게 논두렁을 깎지 않고 한쪽만 깎게 되니까
노동력이 절감되며 논두렁 바로 밑에 풀뿌리까지 제초하는 효과가 있어서 논두렁 조성기를 사용하면 여러가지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돌이 무성하게 자라있는 모습이고, 논두렁 조성기가 지나가고 나면 깔끔하게 논두렁이 조성됩니다. 단 결과상 돌멩이 큰 돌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튀면서 잘 조성되지 않습니다.
걸려서 홀따닥 끼면서 논두렁이 붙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붙여지니까 엎치기, 기름 처리도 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기계 인건비, 노동력 절감을 위해서 적절한 기계를 사용하는 게 농사에 많이 도움이 된답니다. 반면 면사무소에서 논두렁 조성기를 빌려다가 사용하고 1년에 몇 번 쓰지 않는 기계를 이렇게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대여를 해주니 대농민 농기계 대여 서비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당의 VLOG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세요.